백팔 점 이 킬로그램으로 스위치온 다이어트 십일 차 시작!
오늘은 이십사 시간 단식하는 날. 화이팅! 이거 먹으려고 저녁도 조금 먹었거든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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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귀여워. 저를 향해 솟아 올라왔어요. 어, 너무 귀엽다. 딱 세 개만 먹어볼게요. 음, 음, 맛있다. 여름에 시원하고 입 터질 때 간식으로 좋을 것 같아요.
백칠 킬로그램 진입! 오늘은 오나호를 해먹을 건데요. 오트밀 적당히 그리고 그게 잠길 정도로 아몬드 그립 넣어줬어요.
어때요?
거기에 알룰로스 액상도 넣어주고 요거트, 땅콩버터, 요거트 순으로 쌓아주고 냉장고에 오버나이트 해줍니다. 갑자기 너무 잘 빠지잖아. 전날 대비 영 점 육 킬로그램이나 빠졌습니다.
어제 만든 오나오입니다.
오트밀의 그 종이 같은 식감이 싫어서 기대는 안 됐어요.
아, 언젠간 녹겠죠? 맛있다. 오트밀이 촉촉해졌어요. 음, 다들 맛있다고 하는 이유가 있었다. 음. 아, 근데 너무 많죠? 너무 많아. 한 이 정도?
양파 조금, 새우 많이 넣어주고 달걀도 두 개 톡톡! 그리고 힘차게 섞어주면 됩니다. Shake it shake it!
비비드에서 나온 건데 저칼로리거든요. 저 잘 구웠죠?
다이어트 필수템인 비비드 소스, 비건 마요랑 저칼로리 데리야끼 소스를 적당히 발라줍니다. 어디서 본 것 많은데 실력은 없음. 사자랑 허프까지 듬뿍 올려주면 완성!
너무 맛있겠죠? 음, 너무 맛있어.
헐, 왜 이렇게 잘 빠짐? 전날 대비 영 점 팔 킬로그램 감량 성공! 꾸준히 기록해온 저의 다이어트 여정을 천천히 공유드릴게요. 궁금하시다면 구독하고 매일 만나요.